코너를 빠져나와서 직선 도로에 들어서는 여자 일반 이백 미터 경기 육 레인. 네, 이어서 트랙에서는 여자 일반부 이백 미터 결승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. 참가 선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일 레인 한경민, 인천 남동구청. 삼 레인 황윤경, 시흥시청. 사 레인 김소연, 안동시청. 오 레인 이현희, 에스에이치서울주택도시공사. 육 레인 김다정, 안동시청. 칠 레인 정다혜, 인천 남동구청. 팔 레인 성하원, 용인시청. 자, 여자 일반부 이백 미터 결승 경기. 자, 이제 코너를 빠져나와서 직선 도로에 들어서는 여자 일반 이백 미터 경기 육 레인. 자, 그리고 삼 레인. 자, 육 레인, 삼 레인. 네, 육 레인이 약간 앞선 것 같은데요. 안동시청의 김다정 선수, 그리고 삼 레인은 시흥시청의 황윤경 선수. 그리고 잠시 후에 전광판을 통해서 정확한 순위와 기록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육 레인이 약간 앞선 것 같은데요. 안동시청의 김다정 선수, 그리고 삼 레인은 시흥시청의 황윤경 선수. 그리고 잠시 후에 전광판을 통해서 정확한 순위와 기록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서울주택도시공사 이현희, 여자 일반부 이백 미터 결승 경기였습니다.